우리나라에서 유일한 황칠나무 천연기념물 완도 정자리 황칠나무.
천연기념물 제479호 완도 정자리 황칠나무는 전남 완도군 보길면 보길로 645-20번지 산기슭에 있습니다. 정자리 황칠나무는 지금까지 알려진 우리나라 황칠나무 중 가장 크고 오래된 나무입니다. 이 나무는 밑동 둘레는 137cm, 가슴 둘레 102cm, 높이는 15m에 이르며 추정하는 수령은 약 400년입니다. 이 지역 주민들은 이 나무를 신들린 나무로 인식하여 마을 가까이 위치한 유용자원인데도 지금까지 보존해 왔다고 합니다. 황칠나무는 서남해안에 자생하는 상록 화력 교목으로 전통적으로 황금빛 수액을 도료로 사용해온 나무입니다. 현대에 와서는 황칠 진액 등 건강보조식품과 식품 첨가제, 황칠 비누 등 미용용품으로 개발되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한편 보길도 윤선도 원림의 세연정 앞에 자라는 황칠나무는 제가 본 황칠나무 중 정자리 황칠나무에 이어 두 번째로 오래된 황칠나무입니다.